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공인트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요? 호가는 미쳤고 사람들은 눈치만 봐요. 누가 샀냐고요? 몰라요. 거래됐다, 팔렸다 말들은 많은데 정작 실거래는 안 찍혀요. 그런데 더 웃긴 건요, 신고가는 계속 나옵니다. 몇 건 거래됐다고 시장 전체가 살아난 것처럼 떠들썩해요. 현실은 조용한데 숫자만 흥분한 느낌? 요즘 부동산 거의 메타버스급 착시현상이에요. 대표적인 곳이요? 목동, 과천, 분당. 겉으론 잠잠한데 실거래 들여다보면 그냥 스쳐간 바람이 아니라 방향 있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양천구는 거래량은 늘었지만 특히 목동 신시가지 중심으로 신고가 비중이 높고, 과천은 거래 자체가 적은데도 거래된 육십이 퍼센트가 신고가, 분당도 활발하진 않지만 샛별마을 등 일부 단지에서 일억 이상 뛰는 신고가 거래가 찍히고 있어요. 이렇게 소수의 거래만으로도 분위기를 띄우는 시장. 정부는 규제를 꺼냈는데 시장은 박수쳐요. 어? 또 오른다고? 이런 역해석까지 나옵니다. 그럼 왜 하필 그 동네일까요? 첫째, 정비사업 기대감 때문입니다. 분당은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로 이미 지정됐고, 부천시는 중동 마스터플랜 용역에 착수해서 유월엔 착수 보고회도 열었어요. 아직 구체안은 없어도 이제 진짜 시작됐다는 분위기죠. 둘째, 이 단지들 재건축 초기 단계입니다. 조합 설립 전후, 이주도 시작 전, 돈 들어갈 일은 없고 기대감만 무르익은 상태. 그래서 지금이 제일 싸다는 심리가 생기고요. 기대감은 공짜니까요. 하지만 이 동네라고 다 오르는 건 아닙니다. 요즘 오르는 곳 보면요, 입지 괜찮고 학군 좋고 교통 편하고 대단지에 정비사업 호재까지, 이른바 스펙 괜찮은 단지만 슬금슬금 올라요. 분당 오른다길래 열어보면 몇몇 단지만 반짝일 뿐 나머진 여전히 냉골. 동네에 봄 온 줄 알았는데 우리 아파트는 아직 영하 삼 도예요. 정부도 가만히 있진 않았습니다. 칠월부터 서울 전역, 과천, 분당 등 정비사업 유망지를 중심으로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및 현장 점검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재명 대통령은 육억 초과 디에스알 규제는 예고편일 뿐이라며 이 차 규제도 검토 중이라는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시장은 벌써 규제 이 편 예고 나왔다며 반응하고 있죠. 문제는요, 시장 반응이 겁먹기는커녕 더 오른다고? 라며 오히려 들뜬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진짜 정부가 규제하면 시장이 축하하는 분위기, 다음 규제도 빨리 주세요, 이런 느낌이랄까요. 물론 누군가는 말하겠죠. 진짜 저점은 아직 안 왔다. 하지만 공인트가 보는 지금은요, 정책보다 기대감이 빠르고 현실보다 심리가 앞서는 시점, 그리고 이런 정적과 착시 사이에서 진짜 다음 사이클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거래 없이 뜨거운 시장의 아이러니, 정비사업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지역들, 그리고 실거래가 아닌 심리가 이끄는 부동산 흐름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상 공인중개사의 인사이트 공인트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